네, 안녕하십니까. 재영솔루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기자입니다. 네, 현재 재영솔루텍 고점을 한번 지금 찍더니 지금 이틀 연속 음봉이 두 번 나오고 나서 다시 반등을 시작하려는 기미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저희 주주분들의 시간은 좀 소중하니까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재영솔루텍 같은 케이스는 여러분들께서 굳이 굳이 걱정하실 만한 곳이 아니에요. 우선적으로 저희가 바로 칠 일 캔들, 이제 바로 십이 상장일이었잖아요. 그러면 이게 세력들이 다 매도를 치고 떠나는 본 캔들이었을까? 이게 저는 무조건 아니라고 봐요. 이미 여러분들은 이제 공시가 이제 처음 나왔던 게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작을 했고, 얘네가 이제 풀리는 날짜별로 지금 주가의 동향들을 쭉 파악을 해봤을 때요. 여러분들은 우선적으로 이 공시가 뜨고 나서 이 물량이 좀 풀리기 전에 굉장히 좀 공포, 이제 공포 심리 때문에 이때 낙폭을 한번 만들어냈어요. 근데 희한하게 사실 거래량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진짜 없잖아요. 지금 거의 다 죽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작은 물량으로도 다시 좀 재반등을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서 세력들이 막상 이게 씨비를 푼다라고 했을 때도 다 매도를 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왜냐하면은 다음 차수 시비가 또 남아있거든요. 이들의 전환가액은 지금 풀리는 가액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면 결국 얘네도 물량을 다 풀린다고 바로 사실 던지는 게 아니라 이 최고의 가격에서 팔기 위해서 서로 서로 간에 이 작업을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넘기겠다 요거거든요. 이게 충분한 상승과 이 물량을 좀 넘기기 작업을 같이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 주가를 좀 받쳐주면서 상승을 여기서 해야지만 이제 좀 평단을 높인 다음에, 평단을 높인 다음에 고가의 수익 실현을, 실현을 얘네가 지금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된다면 여기 매물벽이 지금 형성이 좀 돼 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매물, 매물벽이 좀 형성이 돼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게 천삼백 원대와 천사백 원대 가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매물대벽 사이에서의 낙폭을 멈춘 자리 확실하게 좀 나왔습니다. 이게 일부 세력들끼리 이 가격 좀 만들어줘. 나 여기서 이거 일부 팔고 내가 요 자리 좀 지켜내줄게. 그리고 나선 주가를 또 다시 올리고, 아 여기서 또 받쳐줘. 이런 식으로 떠넘기가 좀 들어간다는 거죠, 얘네끼리. 그러면 이제 천삼백 원으로 얘네가 지금 마무리를 했을 때 이 마무리 기점으로 되고 나서 이 주봉상에서 다시 좀 보시게 된다면은, 주봉상에서 보시게 된다면 이제 요 쌍방에 봉우리가 있잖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때 여기 얘네가 그 전에 맞았던 이제 천사백 원 구간, 천사백 원대 구간입니다. 이게 사실 천사백 원대를 다시 돌파를 하고 이 지지라인 지금 보시면은 지지라인부터 만들어주는 모습에서 다시 이제 신규 매수 대응까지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셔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은 씨비 전환 이후에 이 주식 가치 희석 우려로 조금 다음 차수 물량까지 이게 풀리게 되면은 또 소액 주주의 요구에 따라서 얘네가 좀 이슈화가 되어줄 수가 있어요. 재영솔루텍이. 그래서 안 그래도 이전부터 이제 대표이사가 대표이사가 자사주 매수로 인해 가지고 이 책임 경영에 대한 의지를 굉장히 좀 조-, 보여줬었고요. 이게 이대주주인 부산 슈퍼개미가 육 점 사일 퍼센트 지분을 또 보유를 하고 있어요. 예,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주 구조에 대해서 이 변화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주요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물량들로 수익을 나오기 위해서는 이 휴머노이드 호재를 좀 엮인 거를 최대한으로 얘네가 활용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할 거예요. 얘네도 try를 할 텐데, 그래서 지금까지 씨비가 풀리면서 이 대응 주가를 좀 보시게 된다면 사월 달에 사실 이미 좀 풀렸을 때는 오히려 뭐예요? 이게 좀 풀리고 나서, 이게 풀리고 나서 좀 그때 수익 좀 팔아야 되니까, 수익을 팔아야 되니까 주가를 좀 올리긴 했어요. 주가를 좀 올리긴 했지만요. 이제 풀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는 이후에 물량이 좀 풀릴 때는 이후 이렇게 좀 조정을 만들어내기도 했거든요. 조정을 만들어냈는데, 그럼 여기 칠, 팔월 달 지금 물량, 물량을 저희가 같이 보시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게 그 전에 올려놓고 주가를 매도를 하면서 좀 풀었던 건데, 결론적으로 얘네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더 많은 물량의 차, 이제 많은 차수가 좀 풀려야 되니까 주가를 이렇게 급하게, 예, 급하게 올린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근데 그 다음에 차수 물량은 당연히 이 평단이 높으니까 결국에 단기 낙폭을 이렇게 변동성을 우리가 좀 주더라도 얘네가 결국 거기에서 받쳐낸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우리 최고가 천오백 원대 가격을 돌파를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거기에서 평단을 높인 물량들이 또 매도를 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항상 주가가 빠질 때 보면은 매수를 좀 들어와서 이제 좀 터뜨렸던 거래량보다는 훨씬 더 현저하게 좀 적은 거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력 구간이 아직 털리지 않고 요 물량들을 좀 잡고 있다, 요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한번 상황을 좀 종합을 해볼게요. 분명히 이제 오늘 장과 이제 앞으로의 장까지 얘네는 좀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이면서 분명한 이 방향성을 얘네가 만들어낼 거예요. 그동안과 좀 다른 변동성을 또 한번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방향성이 잡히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텐데, 그 순간의 방향성으로 인해서 사실 저희는 어떤 걸 이용을 해요? 이런 등락을, 등락을 이용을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일명 얘네 매매를 같이 저희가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 그들의 이게 수익성을 저희가 같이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저희는 사실 이런 패턴 속에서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물어봐 주시죠. 아니 근데 왜 올라갈 때 팔아야 되는 거냐, 왜 내려가는데 사라는 거냐, 이거 사실 반대 아니냐, 이렇게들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제 뭐 부팅 미친 게 아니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면 결국에 이게 돈을 가장 잘 버는 네, 최상의 방법입니다. 이게 최상의 방법이고 이런 매매가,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여러분들 솔직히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어떤 게 똑같냐면 상승할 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진짜 다 똑같아요. 저희 재영솔루텍 저희 종목도 마찬가지고 이런 N자형 파동으로 사실 상승하기 마련인데, 그러면 우린 저를 이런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요거를 반복으로 저희는 어때요? 수익을 가장 극대화를 시켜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단기 저점과 고점을 제가 한 임의로 삼 퍼센트 수익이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면 총 몇 퍼센트냐? 남들이 한 삼 퍼센트 수익을 벌 때 저희는 십오에서 이십까지 모조리 다 벌, 벌어가자는 거죠. 네, 사실 요런 매매를 저희는 통해서 수익 극대화가 굉장히 많이 되는 거고, 거의 남들보다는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도대체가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냐, 어떻게 굴러가는 거냐, 요렇게 좀 물어봐 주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정말 남들이 이십 퍼센트를 벌어요. 저희는 얼마 버냐면 저희는 백에서 백오십까지 다 모조리 챙겨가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영상에서 시점을 이제 타점을 잡고 여러분들께 신호를 드리고 있어요. 항상 이 신호를 드리고 있지만요, 조금 더 가지고 계시다가 수익성 낮아지고 물리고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리고 나서는 뭐 신호를 못 봤다, 영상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에 계셔서 이제는 제가 제 개인 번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위에 보이시죠? 제가 방금 띄워드렸는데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 요거가 제 개인 번호고요. 여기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네, 제, 재영, 재영 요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이제 대응 전략을 보내드릴 거고요. 네, 실시간 대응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실시간으로 좀 도와드린다는 거고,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왜 재영이라고 보내주시냐면, 이게 제 영상, 제, 제가 찍은 지금 오늘 지금 찍고 있는 재영 솔루텍 영상 보신 구독자님과 확인을 해야 돼가지고 제가 이제 재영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그리고 이게 단체 문자로 보내드려요. 왜냐면은 문자 주시는 분들이 한두 명이, 한두 분이 아니기 때문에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그러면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겨요. 답장을 해주시는 분들이 종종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누락이 돼요. 이게 뭐 종종 발, 이것도 종종 발생하는 건데 누락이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해서 아, 혹시나 어제 누락이 된 것 같다 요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번거롭겠지만 한 번 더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더 빠르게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뭐 그리고 그거는 괜찮아요. 뭐 수익성, 수익이 나요. 그러면 수익성 인증 정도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제가 이제 영상 찍고 이럴 때 도움도 되니까 괜찮은데, 기프티콘 요런 거는 제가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런 거는 제가 마-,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가 마음만 받도록 하겠고요. 사실 뭐 대가 바라고 영상 찍는 거 아니에요. 대가 바라고 영상 찍는 거 절대 아니고, 저는 뭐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요런 것만 필요하지, 저는 영상 찍는 거 자체, 자체도 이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부담 가지시고, 아 그래도 내가 더 수익 잘 보기 위해서 뭐 최 기자님한테 이거 뭐 기프티콘 하나라도 드려야지 뭐 요런 거 절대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영상 찍는 것도 그렇고 무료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담 절대 가지지 마시고 그냥 아무 때나 막 저한테 도움 요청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분들이 계시죠. 문자로 종목명이랑 같이 이제 아니 최 기자님 주식 잘하시면은 혼자 하시, 혼자 하시면 되지 왜 남들한테 타점을 다 알려주시냐 이렇게도 물어봐 주시는데 뭐 맞는 말씀이시죠. 네, 저 어느 정도 저도 인정을 하지만 저 혼자 벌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게 옛날 장도 그랬는데 요즘 장, 아, 주식 말하는 거예요. 예, 요즘 장 정말 특히나 혼자 하기 힘들어요. 예, 저라도 제가 주, 지금 주린이 시절이었다면은 지금 주식 보고 지금 차트 보고 절대로 주식 못해요. 이미 다 포기했어요. 왜냐면 저도 이런 때를 겪었긴 했죠. 왜냐면 주식을 좀 처음 공부할 때는 저한테 도움을 줬던 분이, 주셨던 분이 단 한 분도 계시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각만 해도 솔직히 아직도 좀 서럽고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하고 생각도 하기 싫은데, 그래서 좀 열심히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때 나중에 좀 추후에 가다 보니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이제는 도움이 제-, 주는 사람들이 사람들처럼 돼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자, 인생을 사실 혼자 이렇게 살, 이렇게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제가 필요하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 절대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무조건 도와드릴 거고, 무조건 도움을 좀 드릴 거고, 제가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꼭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막 저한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뭐 새벽 두 시, 뭐 아침 여덟 시, 뭐 저녁 열한 시, 열두 시 다 괜찮으니까 아무 때나 도움, 여기 위 번호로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 이 번호로 아무 때나 이제 문자 주셔도 되니까 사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뭐 종목, 그 궁금하신 종목이 있다면 대응 전략 뭐 요런 게 궁금하다 하면은 그 종목명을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그 모든 차트를 솔직히 다 보고 있으니까 그 종목에 대해서 대응 전략, 뭐 예를 들어 뭐 예, 매매 타점이 궁금하시다 그럼 매매 타점 다 보내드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아무 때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오늘 재영솔루텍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